중계동 은행사거리인데 이제 학원 끝나나 보다. 학원 끝나면 장난 아니야 진짜. 우리 학생들 엄청 많죠. 우리 큰애는 어디 또 어디 숨어 있을런지. 와, 거의 민족 대이동처럼. 여기가 중계동 학원가예요. 장난 아니죠? 여기 노란 버스들. 이봐, 이봐, 이봐. 노란 버스들. 학생들 통학버스 엄청 많죠? 쭉 줄 서 있어요, 이렇게. 아유, 애들 힘들게 공부하고 또 집에 가서 부모님 속 썩이고 이제 그래야지. 여기가 은행사거리 그 학원가의 모습입니다. 살긴 되게 좋아요. 아파트가 근처에 다 있잖아요. 그래서 뭐 한 500m, 1km 이내에 학원가로 다 이렇게 올 수 있고, 애들도 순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어휴, 저놈도 저 위험하게 뛰어가는 거 봐. 와. 그런데 이렇게 붐비는 중계동도 그 초등학교가 좀 좋은 초등학교가 이렇게 3개 있는데 그냥 3개가 2개로 합쳐진다고 하더라고요. 애들이 없어서 그런지. 여기도 이런데 뭐 지방이나 이런 데는 어떻겠어요, 그죠?